고린도후서 열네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 성경 고린도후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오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답시고 설쳐대지만 정작은 제 이익을 도모하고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혹은 타인 위에 군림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작자들을 잡상인, 장사꾼으로 규정했습니다. 늘 강조했듯이 누군가 종교적인 색채를 강하게 지니고 성경의 단어들을 줄줄 내뱉으며 대단히 신령한 채 할지라도 기억하십시오. 그 사람이 얼마든지 불의를 저지르고 넉넉히 사기를 칠 수 있다는 사실, 또한 음흉하고 음험한 속내를 감추고 누워서 떡 먹듯이 경건한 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염두에 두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정말 큰 코 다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복음을 빙자하여 딴짓을 일삼는 종교 사기꾼들은 물론이고 순전하면서도 성실하게 사역을 감당하는 진실한 사역자들을 올바르게 분별하기를 바랐어요. 당연합니다. 누구의 말을 듣는지, 누구의 길을 걷는지, 또한 누가 주도하고 이끄는지에 따라 개인과 공동체의 운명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러나 바울은 이 부분에서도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입니다. 자칫하면 자기 자랑처럼 들릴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삼 장 일 절부터 우리의 이 말이 또 자화자찬처럼 들립니까? 하고 되물으면서 자신과 동역자들의 우월함과 순전함을 내세우기 위해 꺼낸 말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죠. 또한 바울은 자기를 비롯한 전도자 일행과 동역자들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어떤 사역자인지 증명해 보일 필요가 없다는 사실도 언급합니다.
공동번역으로 일 절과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처럼 우리가 소개장을 가지고서야 여러분을 찾아갈 수 있단 말입니까? 또 다른 데로 갈 때에도 여러분의 소개장이 있어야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 있는 소개장이 아닙니까? 그것은 누구에게나 다 통하고 누구든지 읽을 수 있는 소개장입니다. 즉 바울과 교인들이 서로를 매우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서로를 향한 신뢰와 애정도 그만큼 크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내용이죠. 무엇보다 바울과 전도자 일행이 어떻게 사역하고 살아왔는지 오랫동안 지켜봤을 교인들은 그의 고백이 자화자찬이나 과시하기 위해 과장한 말이 아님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누군가에게 자기를 소개하고 검증받기 위해 추천서와 증명서를 제출해야 한다면 그것은 펜이나 붓으로 써서 제출하는 서류나 문서 따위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즉, 이 편지의 수신자인 고린도 교인들이야말로 생생히 살아있는 바울의 증명서이자 추천서임을 지적하죠. 바울과 전도자 일행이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으며 그들을 양육하기 위해 물심양면으로 수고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하고 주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하고 말했던 바울은 그 주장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임을 분명히 지적합니다. 바울과 전도자 일행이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양육의 수고를 감당하기는 했지만 이들의 거듭남과 변화와 성장은 전도자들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삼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기 때문이죠. 바울의 자긍심과 겸손한 신앙이 아주 멋지게 드러난 고백입니다. 자, 우리는 누구의 편지입니까? 또한 우리를 통해 누구의 모습이 보이게 될까요?